오스트레일리언 캐틀독 분양가격과 성격, 역사 및 수명. 오스트레일리언 캐틀독 역사. 오스트레일리언 캐틀독은 19세기 오스트레일리아 정착민들이 대규모의 소를 몰기 위해 개량되었습니다. 이 품종은 통제할 수 없는 소들을 몰아주고 호주의 주력 사업인 소고기 산업을 육성하는 데에 많은 기여를 했습니다. 지금의 오스트레일리언 캐틀독은 많은 교배를 통해 만들어진 품종입니다. 목장주들은 호주의 척박한 기후와 노동환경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강한 품종을 찾았으며 영국에서 데리고 온 강아지 품종은 환경과 잘 맞지 않았기 때문에 호주의 토종 딩고를 개량하기 시작하여 지금의 오스트레일리언 캐틀독으로 이어져 내려오게 됩니다. 1893년 로버트 칼스키에 의해 오스트레일리언 캐틀독의 기준이 세워지게 되며 1903년 남부웨일스 켄넬 클럽에서 승인을 받게 됩니다. 1980년 아메리칸 켄넬 클럽에 정식적으로 등록되었으며 허딩그룹에 속하게 됩니다. 오스트레일리언 캐틀독의 명칭 이전에는 오스트레일리언 힐러로 불렸으며 일부 사람들은 여전히 블루힐러 또는 퀸슬랜드 힐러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오스트레일리언 캐틀독 크기. 오스트레일리언 캐틀독 크기는 수컷의 경우 45에서 50cm이며 암컷의 경우 43에서 48cm의 크기입니다. 체중의 경우 13에서 22kg의 무게가 나갑니다. 오스트레일리언 캐틀독 성격. 오스트레일리언 캐틀독 성격은 전반적으로 정신 및 육체적 에너지가 넘치는 품종이며 충성스럽고 용감한 강한 기질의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넘치는 에너지 및 활동량으로 인해 일상이 지루하거나 외로울 경우 물건을 씹는 등의 파괴적인 성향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외에 자신을 지키려고 하는 영역 본능을 가지고 있으며 보호자와 가족에게 있어 헌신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보호자에 대한 신뢰감이 잘 쌓인다면 보호자가 있는 어느 곳이든 따라다니며 함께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러나 영리하고 때로는 고집스러운 성향이 나타날 수 있어 이에 대한 일관적인 자세와 교육을 통해 컨트롤을 해야 합니다. 이러한 오스트레일리언 캐틀독의 기질은 유전 및 교육, 사회화를 통해 많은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어린 강아지 시기 때부터의 사회화 교육이 필수이며 다양한 사람 및 환경, 소리 등에 많이 노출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오스트레일리언 캐틀독 수명? 오스트레일리언 캐틀독 수명은 13에서 15년 이상의 기대 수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스트레일리언 캐틀독은 일반적으로 건강한 품종에 속하지만 일반 강아지 품종과 마찬가지로 특정한 유전적 질병이 발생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질병은 일부에게 나타날 수 있으며 오스트레일리언 캐틀독을 분양받을 경우 이러한 질병에 대해 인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스트레일리언 캐틀독의 경우 망막의 점진적인 악화를 수반하는 안과질환인 진행성 망막 위축증의 위험이 있으며 걷기와 뛰기 등의 보행에 관련되어 고통 및 불편함을 줄 수 있는 고관절 이형성증의 위험이 있습니다. 이외에 소리가 잘 들리지 않는 난청의 질병 위험 또한 있습니다. 오스트레일리언 캐틀독 관리.
활동량 및 에너지가 넘치는 오스트레일리안 캐틀독은 다양한 정신 및 신체적 자극을 받을 수 있는 환경에 적합합니다. 아파트 및 다세대 주택에서 사는 것은 추천하지 않으며 마당 및 산책을 하기 용이로운 단독주택 및 시골에서 키우는 것이 좋습니다. 운동의 경우 적어도 하루에 120분 이상의 운동 및 놀이 산책이 필요합니다. 오스트레일리안 캐틀독의 털 빠짐은 많이 빠지는 편에 속하기 때문에 매일 빗질 및 관리하는 것이 필요하며 활동량이 많기 때문에 목욕의 경우 한 달에 2회 이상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발톱의 경우 많은 운동과 활동을 통해 자연스럽게 발톱이 닳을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 최소 한 달에 1회 이상 다듬는 것이 필요합니다. 귀청소의 경우 매번 귀지 및 해충, 발접 및 냄새가 나지 않는지의 확인이 필요하며 최소 2주에 한 번 이상의 귀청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치아의 경우 일주일에 최소 3번 이상의 양치질이 필요하며 구취 및 치주질환을 예방하기 위해 매일 양치질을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오스트레일리언 캐틀독 외형 및 특징. 오스트레일리안 캐틀독은 민첩하고 강인한 인상을 가진 것이 특징입니다. 목을 포함해 어깨가 주로 발달되었으며 전체적으로 근육질의 몸매를 가지고 있습니다. 긴주둥이와 더불어 뾰족한 크기를 가진 귀와 타원형의 눈을 가지고 있으며 튼튼한 앞다리와 뒷다리를 가졌습니다. 털의 색상은 푸른색 또는 검정색 또는 황갈색이 대부분이며 앞다리 및 가슴과 목, 턱, 뒷다리 부분에 황갈색이 나타날 수 있으며 아래쪽으론 푸른색 및 황갈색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오스트레일리안 스텀피 테일 캐틀 독과 비슷한 외형을 지녔지만 오스트레일리안 스텀피 테일 캐틀 독은 꼬리가 짧거나 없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두 품종을 비교하는 데 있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오스트레일리안 캐틀독 특징으로는 물어뜯는 성향이 많이 나타납니다. 뛰어다니는 어린이나 반려동물, 자전거 및 자동차를 쫓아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위험한 행동을 제지할 수 있도록 기본적인 교육이 꼭 필요합니다. 오스트레일리안 캐틀독 분양가격. 오스트레일리안 캐틀독 분양가격은 해외의 경우 800에서 5,000달러 이상의 가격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한화로 90에서 575만원 이상의 가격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국내의 경우 오스트레일리안 캐틀독을 전문적으로 분양하는 곳이 없어 대부분 수입 대행을 통해 분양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국내의 오스트레일리안 캐틀독 분양 가격은 250만원 이상가량의 가격대로 예상되어집니다. 이상 방구석훈련사였습니다.